가치적인 얘기를 내가 조금 해주고 싶어. 가치에 대해서들은 사람들이 잘 몰라. 맞잖아. 우리가 돈의 가치, 사람의 가치, 어떤 가치, 그리고 우리가 가치가 아니라고 하잖아. 그죠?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혼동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가치는 내가 만드는 거야. 내 가치관은 내가 세우는 거야. 기준점은 나로다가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나로다 시작을 하면서 우리가 뭐를 해? 배려라는 걸 하죠. 어. 근데 이 배려가 받는 사람들은 처음에 받을 땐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 아, 나 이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되는데요. 근데 배려를 주는 사람은 그게 인이 되고 습이 되니까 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늘 항상 그런 배려를 해. 근데 처음에 받을 땐 너무 감동이었어. 근데 두 번째 또 받으니까 아, 그래도 고마웠어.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횟수가 자꾸 많아지고 이게 습이 되니까 당연지사하게 생각하는 거야.
당연하고. 당연하고, 맞아요.
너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라고 인식이 바뀌어요.
맞아요. 너는 그렇게 해야 되는 사람.
어, 맞아.
나는 받아야 되는 사람.
맞아.
예.
그래서 우리가 배려도 가치입니다. 어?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내 거를 아끼지 않고 준 거야. 뭐를 줬어? 돈을 주거나 무슨 뭐 물품을 줄 수도 있고 뭐를 할 수 있지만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거. 시간이야. 나는 시간을 줬어. 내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시간에 배려를 한 이 사람한테 내 오지 않은 시간을 줬단 얘기야. 그러면 받은 사람은 습이 돼버리니까 당연하게 생각을 해버려. 이건 배려가 아니야. 어, 그래서 우리가 가치관이 거기서 이제 바뀌는 거야. 가치관이. 그리고 나라는 사람이 자꾸 뭐가 되냐면 음, 나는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구나라고 착각들을 해.
이 사람이 좀 그래요. 이 사람이, 예.
<laughs> 어, 여기서 집안용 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왜냐, 착각이 망각이 되는 거야. 망각이 인지가 되니까 행동으로다가 나와요. 어? 내가 그랬잖아. 누군가한테 내가 무언가를 줄 때는 마음이 열리니까 주는 거예요. 배려를 배려라고 선을 그어야 돼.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이거를 해줬으니까 고마움을 안는 거를 안고 선을 그어줘야 되고, 다음에 같은 거를 할 때는 받지 말고 살짝 밀어줘 보는 것들도 해보셔야 되는데, 미는 건 안 해. 받으려고 하지 어느 누구든지 밀지는 않아. 그리고 내 시간에 대한 배려들은 안 하시고 받으려고만 하니까 이 가치관이 혼동이 들어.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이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내 예로다가 들으면 처음에 많은 분들의 인식을 일깨워주고, 무당이 무당 못 바꿔요. 그러면은 일반인을 바꾸면 생각을 바꾸면 이 무판이 어느 정도 흑석이 가려지고 흑백이 가려지고 정리가 될 줄 알고 시작을 했었는데 안 되더라고. 결론이 안 되는 건 안 돼. 내가 안 되는 건 안 된다라는 결론을 내렸어. 아무리 얘한테 공부 꼴등하는 애한테 쪽집게 과외 몇 천만 원짜리 갖다 붙여도 마음이 없으면 안 되듯 안 되더라고. 이게. 그러면 나는 그동안에 계속 배려를 한 거야. 내 시간을 배려해서 내가 아는 지식 안에서 내가 받았던 거에 근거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내 가치관이라 했죠. 내가 세운 이 기준점을 가지고들 얘기를 해드렸거든. 근데 그 얘기가 합당하게 맞아서 생활이 바뀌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 이제 내 얘기가 이제 똥이 돼갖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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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더라고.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뭐야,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게 나는 가치관은 안 흔들리죠. 왜? 열 명 중에 단 한 명이라도 나를 응원하시는 분이 계시고 내 가치관과 비슷한 성향을 갖고 계신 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나머지까지 다 맞추려고 하면 안 돼. 그러면 뭐야? 내가 살짝 밀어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게 우리가 밀당을 잘해야 되는 거야. 밀당을 줬어. 그리고 마음이 가면은 같이 있는 사람이고 잘해주고 싶으니까 해줬어. 그럼 받은 사람도 똑같이 돌려줘야 돼. 어떻게? 내 시간을 이 사람이 필요할 때 활용들을 해주시라는 얘기야. 그러면 그게 특권이 아니라 권리가 아닌 거야. 당연히 나는 받아야 될 특권이고 권리라고 생각들을 안 해. 내가 예를 들어서 배가 고파서 점심을 사줬어. 맛있게 잘 드셨어. 그러면 다음에 어느 때가 되면 나한테 점심이든 저녁이 됐든지 받은 걸 나한테 돌려주시잖아. 이게 이거 이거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배려라고 나는 보고, 이게 귀한 사람이니까 어떤 가치적인 거니까는 내 시간을 들여서 투자를 해줬으면 내 시간도 그 사람한테 할애하는 게. 어. 근데 하는 사람은 똑같은 얘기지만 받았어. 다음에도 또 해주시겠지. 또 해주시겠지. 걸린 거야. 나는 이거를 받아도 될 사람이라고 인지하고 착각해버리는 거야. 그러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가치관은 기준점은 누구로부터 세우느냐. 나로부터 세우시는 거야. 나로부터 세워서 내가 여유가 됐었을 때 배려라는 거를 하시는 거고, 배려를 했을 때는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주면 받게끔 돼 있는 게 이치예요. 그러면 받은 사람은 꼭 상대가 아니어도 누군가한테 그걸 돌려줘야지만 뭐가 되냐. 그게 내가 말하는 선업, 좋은 업을 만들어가는 마일리지를 쌓으신. 그래서 우리가 가치에 대한 특권, 권리에 대해서들은 망각들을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고, 두 분이서 이제 내가 하나 줬으면 열 개 받은 사람도 있고 한 개 받을 수도 있어. 하지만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못 받는 거에 대해서 <laughs> 서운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몰라, 이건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 관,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 관념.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그 말이 옛말 틀린 거 한 개도 없다.
끼리끼리 만나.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고 똥은 똥끼리 뭐는 뭐끼리. 이게 그래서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는 거지 비슷하지 않으면 절대 움직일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가치를 높이고 존엄을 높이고 귀한 대접을 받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응.
감사합니다.